전원이 켜집니다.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페어링 준비가 되었습니다.
일요일이 내가 제일 바쁜 날이거든요. 아침에 오늘 학원에 8시 반에 왔어요. 여긴 아니고 송파에서 자료 준비하고 영상 찍는 게 있어가지고 3학년들 내신 찍고 바로 여기 넘어와서 수업하고 이따 5시 20분에 너네 보내고 다시 송파로 가요. <laughs> 그래서 또 수업을 또 해야 돼. 아, 목이 마이크 안 쓰면은 남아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땡겨 오시면 소정의 선물이 나갑니다. 그래서 친구 추천해서 레벨 테스트 보고 등록을 했다? 그러면은 바로 야, 치킨 싫어하는 사람. <laughs> 저는 치킨을 못 먹. 아니 진짜 그런 사람 있어요. 진짜 있어. 치킨 싫어하는 사람. 제 와이프요. <laughs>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기프티콘 나갑니다. 이거는 조용히 하시고 학원에서는 모르게 하고 그냥 니네끼리만 아 이거 받는구나 알고 계세요. 그래서 5, 10, 15, 20 단위로 5명씩, 5명 누적으로 5명 단위로 데려올 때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얹어가지고 구글 기프 너네 이제 뭐야 저거 브롤스타즈 스킨 지를 수 있는 <laughs> 구글 기프트 카드든지 아니면 문화상품권 3만원 또는 현금 3만원 골라서 나갑니다. 잘 친구들 꼬셔서 보세요. 어차피 내가 말했지, 중간고사 끝나면 몰리게 돼 있다고. 그래서 그냥 소문 듣고 오기 전에 미리 땡겨오세요. 근데 그 친구가 만약에 그 친구가 픽 출신이다? <laughs> 하면은 거기에 5,000원씩 더 얹어드릴게요. 오케이? 그 친구가 이전 학원이 픽 출신이다 하면은 5,000원씩 내가 얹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왜 나는 항상 나를 증명을 해야 될까? 씨발 뭐 맨날 뭘 설명을 하래. 나를 설명하래 자꾸. 젠장.
이번에 이제 1학년이 대박이 났거든요. 결론적으로 그 동북고 1학년 열심히 했지. 동북고 진짜 밤잠 설쳐가면서 막 자료 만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되대요. 이제는 동북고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설명회가 없어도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이제 생겨서 지금 동북고 2학년은 거의 그 사이비 종교 아시죠? 허민교예요, 허민교. 맨날 허렐루야 허맨을 외치고 다닌다. 진짜야. 진짜 너네 이거 농담인 것 같지? 진짜야. 맨날 카톡방에 올라오는 짤이 뭔지 알아요? 너네 그 카톡에 그 샵 검색하면은 이제 짤 올릴 수 있잖아. 그는 신이다 맨날 올라오고. 진짜예요. 진짜야. 장난 아니야. 농담이 아니야. 곧이야 배재도. 알았지? 내가 목표가 뭐냐면 <clears throat> 내년 요맘때가 됐을 때 픽이랑 반반 나눠 먹는 거지. 픽 100, 나 100. <laughs> 그러다가 그 다음 해에는 나 150, 픽 50. <laughs> 이게 내 목표입니다. 지금. 점점 이제 다 뺏어 먹는 거지. 아휴, 봅시다. After our application was accepted, 우리의 지원서가 받아들여지고 난 다음에 여기서 after는 그러니까 after나 before 같은 경우에는 그 전치사로도 쓰이고 접속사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가 왔으면 전치사로 쓰인 거고요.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왔으면 접속사로 쓰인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우리의 지원서가 받아들여지고 난 다음에 be eager to 부정사하면 뭐뭐 하고 싶어 미치겠는 거야. 엄청 너무 너무 하고 싶은 거야. 너무너무 뭐 하고 싶었어? Make a good first impression with our investors. 우리 투자자들에게 좋은 첫인상을 좀 남기고 싶었답니다. To achieve this, this가 앞문장이겠죠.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I made a video about my grandparents and their jam. 내 할머니 할아버지와 그들의 잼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다는 거죠. In the video, 그 비디오에서 I highlighted 강조했답니다. 뭐를요? How부터 끝까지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딸기가 어떻게 자라는지 without 동그라미 뭐 하지 않고 뭘 사용하지 않고 using chemicals 화학물질들 화학약품 같은 것들을 사용하지 않고도 딸기가 어떻게 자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강조를 했다는 거죠. I also included clips of my grandparents. 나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의 그 영상을 짧은 클립을 포함을 시켰답니다. In the clips, 좀 약간 좀 패륜 느낌이지 않냐? 자꾸 뭘 이용해 먹네, 할아버지 할머니를. 클립에서 they were making the jam with all natural ingredients. 그들이 모든 천연 재료로 완전히 모두 천연 재료로 된 그런 잼을 만들고 있었대요. Finally, 마지막으로 I explained where I wanted to put the new greenhouse and asked for support. 내가 설명을 했답니다. Where부터 어디까지, greenhouse까지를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새로운 온실을 내가 어디에 놓기를 원하는지 우리 그 집 할아버지 할머니 집 뒤에 있는 그 공터를 뭐 얘기를 했겠죠. 그리고 ask for support, 지원을 요청을 했다는 거죠. After some editing, 어떤 약간의 편집 후에 I posted the video on many social media sites. 많은 여러 소셜 미디어 사이트에 게시를 했다는 거죠. It didn't take long for word of our campaign to spread. 얘도 마찬가지야. 아까 여기 it takes 시간, 돈, 뭐 노력 to부정사인데 for부터 campaign까지 괄호로 묶어주시면 걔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캠페인에 대한 소문이 퍼져나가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Funding for our campaign까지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주어가 되겠죠. 그죠? 캠페인, 우리의 캠페인에 대한 모금은요. Started slowly. 느리게 시작을 했답니다. When 동그라미 해주시고 the first investor committed to, commit to 하면은 지원하다라는 뜻이 약속, 미안해, 약속하다라는 뜻이야. to가 뭐야? 여기 동그라미 해주시면은 전치사가 되겠죠. 첫 번째 투자자가 우리를 돕기로 약속했을 때 I almost jumped for joy. 거의 기뻐서 뛰어 올랐다라는 거죠. Now, after 6 weeks, 이제 6주가 지났고요. We have raised almost $2,500. 2,500달러를 거의 모았다는 거죠. It seems like we might make our funding goal. 뭐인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 like가 접속사로 쓰인 거죠. 우리가 이 재정 목표를 달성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게 끝이에요, 본문이. 18 결제할 때 뒤에 좀 줘. <laughs> 뒤에 내용이 궁금한. 나는 이렇게 찝찝하게 끝나는 교과서 본문을 처음 봤어요, 태어나서. 너무 찝찝하지 않니? 그래서 어떻게 됐다는 건데. 그래서 5천 달러를 달성한 거야, 못한 거야? 그래서 그 온실을 지은 거야, 어쩐 거야? 딸기를 처먹은 거야, 아니면 잼을 만든 거야? 그래서 나중에 그 투자자들한테 진짜 잼을 보낸 거야, 아니면 돈을 보내준 거야? 몰라, 이거. 뒤에가 딴 얘기예요. 그래서 어제 너무 빡쳤다니까, 수업하다가. 민 누구더라? 능률 민 병천이었나?
네.
아, 그 사람이 성격 이상해. 내가 봤을 때.
뒤에 이제 봅시다. Helping our community, 우리 공동체 돕기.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제 아, 너네 이거 이상하다고, 아 그냥 니네가 느껴봐라 한 거야. 너네도 찝찝하지 않냐? 약간 똥 싸다 만 거 같지 않아? 더보기 누르면 약간 결제 나올 것 같고 막 그지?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I went to a local park to participate in an event called Help Our Park with my brother. 이거는 우리 정규 때 많이 했었죠. <clears throat> 내가 이거 조심하라 그랬지. Call이라는 이 동사가 5형식으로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call 목적어 목적격 보어하면 뭐뭐를 뭐뭐라고 부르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렇게 쓰이는 경우보다 명사 뒤에서 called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이거나 what 주어 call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이는 형태가 훨씬 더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분사 형태로 뒤에 있는 명사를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랑 이렇게 생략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명사 which is called 뭐뭐뭐 뭐뭐라고 불리우는 명사, 그지? 그 다음에 주어가 뭐뭐라고 부르는 것 이렇게, 그지? 이 경우에도 이 목적어 자리에 있는 놈이 앞에 선행사로 빠져 있겠죠, 그지? 요런 형태로 쓰이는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 잘 챙겨두세요. 아시겠죠? 이벤트는 이벤트인데 그러면 called부터 park까지 괄호로 묶어주시면 되겠죠? Help Our Park라고 불리우는 이벤트에 참가하기 위해서 남동생과 같이 지역에 있는 공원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During the event, 그 행사 중에 we painted old playground equipment. 우리는 놀이터의 낡은 그 기구들을 전부 다 칠했다는 거죠. 페인트 칠을. After that, 그 다음에 we planted some flowers around the pond in the park. 그 공원 내에 있는 연못 주변에 꽃들을 좀 심었대요. I felt proud that that절 앞에서 끊어주시면 that절이라는 것에 자랑스럽게 느꼈다는 거죠. I had contributed to my community. 내가 우리 지역 공동체에 기여했다라는 것에 자부심을 느꼈다는 거죠. I think events like this, 여기 like가 아까 전에 말했던 such as like 그 쓰인 거죠, 그죠? 이러한 이벤트들이 make our town a better place. 여기서 make는 5형식으로 쓰였네요. 하지만 사역동사는 아니죠. Our town이 목적어, a better place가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인 거죠. 우리 마을을 더 나은 공간으로 만든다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갑시다.
그러니까 별거 없다니까. 여기 본문 5도 별거 없고 본문 6도 별거 없어요. International Education Day, 세계 교육의 날입니다. There are millions of children around the world without educational opportunities. 수백만 명의 아이들이 있는데 전 세계에 without 뭐가 없는, 교육 기회가 없는 아이들이 있대요. Education is a basic human right. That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right에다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죠. 기본적인 인간의 권리인데 that helps people grow up. 사람들이 어떻게 하도록, help가 목적 오형식으로 쓰였죠. 성장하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makes our society sustainable. 우리의 사회가 지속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인간의 기본 권리입니다. We must celebrate education and ensure that people have equal opportunities to be educated. 우리는 반드시 기념을 해야 됩니다. 교육을. 그리고 ensure that that 앞에서 끊어주시면 보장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똑같은 기회를 가지도록. to be educated 묶어서 opportunity에서 연결시켜주면 되겠죠. 교육받을 기회를. 이런 아이들도 있는데 우리는 뭐 의대 정원이 증원됐다고 7세고시 이러고 있죠. 7세고시 들어봤니? 뉴스 봤니? 7세고시가 뭐야? 7살 애들 좋은 학원을 보내기 위해 <laughs> 7살 때부터 학대하는 거. 그게 7세고시입니다. 7살부터 수상을 하고 있대요. 7살 애들이 영어 학원에서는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에세이를 쓰는데 세 페이지씩 쓴대. 그래서 introduction, 그 다음에 body paragraph 3개, 그 다음에 conclusion까지 해가지고 그 씨 이제 막 티니핑 보고 있을 애들이 <laughs> 어? 하츄핑 그 종류 외우고 있어야 되는 애들이 지금 에세이를 쓰고 있대. 학대 아니냐 그거? 나도 이제 교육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선생님 결혼했으니까 반년 뒤쯤부터 이제 계획을 할 거거든요. 자녀 계획을. 이제 나는 무조건 3학년 때까지는 절대 그냥 무조건 놀게 할 거야. 대신에 그 책 읽는 습관이죠. 그게 진짜 진짜 중요해요. 그게. 책 읽는 습관이 돼 있는 친구들은 국어 공부를 따로 할 필요도 없어요. 진짜. 그거 빼고는 진짜 다 놀게 할 거야. 이래놓고 이제 옹알이 시작하면 바로 to부정사부터 가르치는 거지. <laughs> 아빠보다 관계대명사를 먼저 말해야 돼. <laughs> International Day of Happiness, 국제 행복의 날이랍니다. In order to celebrate International Day of Happiness, the UN has been publishing the World Happiness Report since 2012. 뭐 하기 위해서? 국제 행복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UN이 has been publishing, 발간해오고 있다면 출판, 발간 이런 뜻이죠, 그죠? Publishing the World Happiness Report, 세계 행복 보고서 2012년부터 발간해오고 있답니다. 진짜 할 짓 더럽게 없죠, 그죠? 나 같은 새끼들이 이제 <laughs> 설문에 참여하면은 그 세계 그 국가 행복 수준이 떨어지는 거야. 내가 이제 평균치를 낮추는 거죠. 졸라 비관적이잖아요, 그죠? The report ranks countries by how happy their citizens are. 그들의 국민들이 how부터 끝까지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얼마나 그들의 이제 시민들, 국민들이 행복한지를 rank, 순위를 매긴답니다. 거기에 따라서 everyone should work together to make the world a happier place. 여기도 make가 오형식으로 쓰였죠. The world가 목적어, a happier place가 목적격 보어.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세계를 더 행복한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International Volunteer Day, December 5th. 12월 5일이네요. Do you like to volunteer? 자원봉사하는 거 좋아하니? Volunteering contributes to, 아, 너네 그거 봉사활동도 잘 챙기세요. 알겠지? 봉사활동 꼭 잘 챙겨. 요즘에도 그거 되나? 야매로 하는 거? 안 되지 요즘은. 중학교 때 됐니?
어떤
그냥 가서 약간 이렇게 약간 뭐 약간 뻥튀기도 시키고 시간 뻥튀기 시키고 이런 거 안 되니 이제?
안 해봤는데.
이제 선생님 이제 공소시효가 지났으니까 하는 말인데 <laughs> 선생님 고등학교는 이제 미국에서 나왔고 이제 중학교 때 봉사활동 시간 채울 때 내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선생님 아버지가 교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아버지가 아시는 그 자원봉사 하는 그 단체들이 몇 개 있어. 그래서 아버지가 이번에 <laughs> 우리 아들 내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 떼줘요. 난 한 번도 봉사활동 해본 적이 없어. 중학교 때 난 그렇게 다 됐어. 응. 왜? 나 졸업한 지 17년 지났으니까 공소시효 지났잖아요. <laughs> 그치? 어. 중학교 졸업한 지 17년 지났으니까. 너네는 안 되나 보다 이제. 어디 가서 하니 그러면? 보통.
딱히 중학교 때 봉사활동은 안 네.
아, 안 해봤어? 아, 고등학교 때 근데 해야 됩니다. 시간 채워야 됩니다. 여기는 뭐 있잖아, 여기 바로 앞에. 아, 여기 뭐지? 그 장애인들 복지관. 아, 장애인 복지 되게 큰 데 있어요. 우성원인가?
아.
아, 우성원. 우성원에서 많이 하더라고. 감동 친구들은. 거기 가서 그냥 대충 좀 시간 때우다가 <laughs> 거기 밥 맛있대요. 내 친구가 거기서 공익 나왔거든요.
<laughs> 친구가 거기서 공익을 했는데 거기 밥이 맛있대요. 가서 밥 맛있게 먹고 <laughs> 그리고 이제 좀 장애인분들이랑 좀 놀아드리고 되게 기상천외한 분들이 많으니까 가서 아, 이런 이런 곳이 있구나 느끼고 잘못 배정당하면은 이제 그 빨래 공장 있거든요. 그 우성원에서 하는 맡아서 하는 이제 일 중에 뭐가 있냐면 호텔, 모텔 이런 데서 이제 이불 빨래 받아가지고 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개더워요. <laughs> 진짜 더워요. 겨울에도 거기 들어가면 찜질방이에요. 거기 스팀이 항상 나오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빨아서 널고 접고 이것까지 다 하는 거거든. 거기 잘못 배정당하면은 내 친구가 거기에서 근무했거든요. 거기 배정당하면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웬만하면 우성 가실 거면은 혹시 모르니까 여름엔 가지 마시고 <laughs> 좀 선선할 때 지금 좀 한가할 때 빨리 갔다 오세요. 미리 미리 해두세요. 미리. 시간이 있을 때 미리 채워두세요. 방학 때 해야지 하지 말고. 알겠지? 자꾸 샌다요. 그지? 근데 어차피 이제 10분밖에 안 남았어. Volunteering, 자원봉사는 contributes to, 기여하다 라는 뜻이죠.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이때 to는 무조건 전치사입니다. Contribute 위에다가 적어두시고요. Dedicate 적어두시고 또 뭐 있죠? Devote, devote 같은 뜻이죠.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헌신하다 이런 뜻이죠. 전부 다 to가 collocation이야. 같이 간단 말이야. 근데 전치사입니다. to부정사인 경우가 제로예요. 제로. 없어요. 아시겠죠? 무조건 전치사입니다. 뒤에 명사나 뭐 동명사나 와야겠죠. Development at the local, national and international level. 지역적이나 국가적이나 국제적인 수준으로에서의 발전에 기여하게 됩니다. The hard work of volunteers can help improve people's lives. 여기가 이제 그걸로 쓰인 거죠. 삼형식으로 쓰인 거죠. help가 to부정사가 목적으로 쓰였고 improve 앞에 to가 생략이 돼 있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그죠? 그래서 그 자원봉사자들의 노고가 노력이 can help improve 개선시키는 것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뭐를? 사람들의 삶을요. International Volunteer Day promotes volunteerism and encourages governments to support volunteer efforts. 국제 이 자원봉사의 날이 홍보한답니다. 자원봉사 자체를 홍보를 하고 그리고 권장한답니다. 뭐를요? 정부가 to부정사 하도록. 얘도 이제 오형식으로 쓰인 거죠. 자원봉사 노력을 활동 같은 것들을 지원하도록 그렇게 권장을 한답니다. How about 동명사 하면 뭐뭐 해보는 거 어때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how about looking for a way to help your own community? 너의 공동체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아까 전에 얘기했었죠. A way to 부정사도 되고 of 동명사도 됩니다. 그럼 of helping으로 바꿔도 되겠죠. 그죠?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는 거 어때? 이렇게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International Day of Friendship. 별 날이 다 이날 난 할 일 없겠다. 친구 없어가지고. July 30th. 7월 30일이 국제 우정의 날이래요. The International Day of Friendship. 국제 우정의 날은 was started. 시작되었습니다. To recognize the importance of caring relationships in our lives. 우리 삶에 있어서 보살피는 관계가 되겠네요. Caring relationship. 보살피는 관계의 importance, 중요성을 인식하기 위해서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죠. It is a reminder. Reminder에 동그라미 해주시고 상기시키는 것, 기억나게 하는 것이라는 뜻이야. 그리고 뒤에 보니까 문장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The bonds of friendship protect us and contribute to uniting the world. 완전하죠. 그러면 reminder랑 that절이랑 동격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우정의 유대감이 우리를 보호하고 그리고 세상을 통합시키는 데 기여한다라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입니다. The trust that comes from friendship. That부터 friendship까지 괄호로 묶어서 trust에 연결시켜 주시면 우정으로부터 오는 그런 믿음이 is the key, 핵심이랍니다. 아까도 했었죠, 그죠? Key to, to가 전치사라 그랬죠. Living in harmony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되겠네요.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의 핵심 비결입니다 가 되겠죠. 고생하셨고, 아, 클리닉.